여러분, 육십오 세 이후 매일 마시는 이 커피가 기억을 흐리게 하고 뇌를 지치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제가 의사 사십 년 동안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 중 많은 분들이 커피 습관 때문에 기억력이 약해지고 집중력이 무너지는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특히 인스턴트 커피 속 과당과 프림, 첨가물은 단순히 달콤한 맛을 내는 것이 아니라 뇌에 큰 부담을 주고 기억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지만 이것은 의학적으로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괜찮다 하시면서 하루에 서너 잔씩 커피 믹스를 드시고 계십니다. 혹시 부모님이나 가족이 이런 습관을 가지고 계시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 위험을 낮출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의사 사십 년 생활 동안 확인한 육십오 세 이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커피와 뇌 건강의 충격적인 연결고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커피를 단순히 좋아서 마시는 음료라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우리 뇌 건강에 큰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식사 후에도 입가심처럼 커피 믹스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어르신들 가운데서는 하루에 서너 잔 이상 커피를 마시는 경우도 흔합니다. 문제는 이런 습관이 시간이 지나면서 뇌 건강에 치명적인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커피 속에는 카페인뿐만 아니라 과당과 프림 그리고 여러 첨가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잠시 머리를 맑게 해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뇌를 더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카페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카페인은 뇌를 일시적으로 각성시키고 졸음을 밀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커피 한 잔만 마셔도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좋아진 것처럼 느낍니다. 하지만 이 효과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카페인에 자주 의존하면 뇌의 신경회로가 혼란을 겪습니다. 졸음을 유도하는 자연스러운 신호가 막히면서 뇌는 스스로 휴식을 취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그 결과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깊은 잠을 자지 못하게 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뇌 속 노폐물이 제대로 정리되지 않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서서히 무너집니다. 다음은 첨가물입니다. 특히 인스턴트 커피에 들어있는 과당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내리면서 뇌세포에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혈당이 불안정하면 뇌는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고 인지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프림 속 인공 성분도 문제입니다. 트랜스 지방과 같은 성분은 뇌 혈관에 부담을 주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뇌에 염증 반응이 생기면 신경세포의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을 저장하는 능력이 약화됩니다. 여러분, 육십오 세 이후에는 이런 영향이 훨씬 더 크게 다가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기능은 느려지고 뇌가 스스로 회복하는 속도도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커피 두세 잔을 마셔도 금방 회복했지만 노년기에는 같은 양도 훨씬 큰 부담이 됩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만나는 어르신들 중에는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은 커피만 마시면 머리가 무겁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순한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뇌가 예전처럼 회복하지 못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커피를 무조건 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올바른 습관을 모르면 커피는 뇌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될 수 있지만 반대로 올바른 습관을 알면 뇌 건강을 지키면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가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뇌 건강과 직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장에서는 특히 위험한 인스턴트 커피와 첨가물의 함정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인스턴트 커피 한 잔은 단순히 커피가 아닙니다. 커피 믹스 속에는 커피뿐만 아니라 과당과 프림 그리고 다양한 첨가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작은 봉지 하나가 우리 뇌를 지치게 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과당을 살펴보겠습니다. 과당은 달콤한 맛을 내기 위해 들어가지만 문제는 이 성분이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내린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변하면 뇌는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고 혼란을 겪습니다.
처음엔 기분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진 듯 보이지만 곧바로 피로가 몰려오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 뇌세포는 점점 손상을 받게 됩니다. 다음은 프림입니다. 프림은 커피의 부드러운 맛을 주지만 그 속에는 인공 성분이 숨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트랜스 지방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을 막고 뇌 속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뇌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이 약해지면 기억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은 각종 첨가물입니다. 색을 내고 맛을 내기 위해 들어가는 화학 성분들은 소량이라도 매일 쌓이면 뇌 건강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몸은 이런 성분을 해독하는 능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노년층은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실제로 국내 연구에서도 인스턴트 커피를 하루 세 잔 이상 마신 사람은 기억력 저하가 빠르게 나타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해외 연구 역시 같은 결론을 보여줍니다. 첨가물이 많은 커피를 즐겨 마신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보다 뇌 위축이 더 빨리 진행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인스턴트 커피의 문제는 커피 자체가 아니라 그 안에 숨은 당분과 첨가물입니다. 커피 믹스가 주는 달콤한 맛이 사실은 뇌 건강을 갉아먹는 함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고 커피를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습니다. 문제는 첨가물이 가득한 커피 믹스를 습관처럼 매일 마신다는 점입니다. 작은 선택만 바꿔도 뇌 건강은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커피나 디카페인을 선택하거나 첨가물이 없는 원두 커피를 적정량 즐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달콤한 유혹에 속지 마시고 뇌를 위한 올바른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장에서는 커피 속 과당이 어떻게 뇌에 충격을 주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약화시키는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커피믹스나 달달한 음료에 들어있는 과당, 이 달콤한 성분이 뇌에는 어떤 충격을 줄까요? 과당은 혀끝에는 달콤한 행복을 주지만 뇌와 혈관에는 큰 부담을 줍니다. 우리가 과당을 섭취하면 혈당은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혈당이 빠르게 오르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합니다. 잠시 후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뇌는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뇌는 에너지를 일정하게 쓰지 못하고 롤러코스터를 타듯 흔들리게 됩니다. 그 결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약해집니다. 혈당의 급격한 변화는 단순히 에너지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혈관에도 큰 손상을 줍니다. 혈관 벽이 자극을 받아 손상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신경세포는 필요한 산소와 영양을 받지 못합니다. 이때 뇌세포는 점점 약해지고 신호를 주고받는 연결망이 느려집니다. 기억을 저장하는 힘도 약해지고 사고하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실제로 과당을 많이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능력이 더 빨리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 어르신들은 혈당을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같은 양을 먹어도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커피 믹스를 마신 직후에는 머리가 맑아진 듯 하다가 잠시 후 갑자기 피로가 몰려오고 머리가 멍해지는 경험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당이 뇌에 주는 충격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과당이 많은 인스턴트 커피 대신 첨가물이 없는 원두 커피를 선택하세요. 둘째, 커피를 마실 때는 꼭 물과 함께 드셔서 혈당의 급격한 변화를 완화하세요. 셋째, 달달한 간식과 커피를 함께 먹는 습관은 반드시 줄이셔야 합니다. 여러분, 과당은 달콤하지만 그 달콤함 뒤에는 뇌를 지치게 하는 대가가 숨어 있습니다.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뇌는 훨씬 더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커피 속 첨가물이 어떻게 뇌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기억력 저하로 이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커피 믹스 속에 들어있는 프림과 향료, 이 작은 가루가 사실은 뇌를 지치게 만드는 주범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림을 우유 대체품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인공 성분으로 만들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안에는 트랜스 지방이 숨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맛을 부드럽게 하고 커피를 더 고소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지만 우리 몸에는, 특히 뇌에는 해로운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이 몸에 들어가면 혈관을 굳게 만들고 뇌로 가는 혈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뇌에 가야 할 산소와 영양이 줄어들면 신경세포는 점점 약해집니다.
또한 트랜스 지방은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뇌 속에서 염증이 생기면 신경세포 사이의 연결이 끊어지고 기억을 저장하거나 불러오는 기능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뇌는 한번 손상되면 쉽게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랜스 지방이 반복적으로 들어오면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약화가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인공 향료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을 내기 위해 들어가는 향료는 소량이라도 매일 쌓이면 뇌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후 어르신들의 경우 해독 능력이 떨어져 같은 양도 더 크게 작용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이미 수년 전부터 트랜스 지방 섭취를 최대한 줄일 것을 권고했습니다. 의학계에서도 꾸준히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을 줄이면 뇌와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 경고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수많은 연구 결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실제로 트랜스 지방을 많이 먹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능력이 훨씬 더 빨리 떨어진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커피를 아예 끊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는 프림과 향료가 가득한 커피 믹스를 습관처럼 매일 마시는 것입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프림 대신 우유를 넣거나 첨가물이 없는 블랙 커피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또는 하루 한두 잔으로 줄이고 물과 함께 마시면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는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첨가물에 속지 않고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이 뇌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다음 장에서는 커피와 수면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늦은 시간 커피가 어떻게 수면을 망치고 그로 인해 뇌가 얼마나 빨리 지칠 수 있는지 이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밤에 잠이 잘 안 와서 뒤척여 본 적 있으신가요? 그날 낮이나 저녁에 커피를 마셨다면 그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커피 속 카페인은 몸을 깨어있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효과가 몇 시간이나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늦은 시간에 커피를 마시면 뇌는 자야 할 시간에도 계속 깨어 있으라는 신호를 받습니다. 결국 잠자리에 누워도 깊은 잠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얕은 잠만 반복하게 되고 자다가 자주 깨는 일이 늘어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우리 몸은 단순히 피곤한 상태로 끝나지 않습니다. 특히 뇌가 받는 충격은 훨씬 더 큽니다.
여러분, 뇌는 우리가 자는 동안 스스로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성 물질을 림프계라 불리는 청소 시스템이 제거합니다. 그런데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이 청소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뇌 속에 쌓여야 할 기억은 흐려지고 버려야 할 찌꺼기는 남게 됩니다. 이 상태가 반복되면 기억력은 점점 약해지고 집중력은 떨어지며 뇌는 빠르게 지치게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잠이 부족한 사람일수록 뇌 속 노폐물이 쌓이고 인지 기능이 빠르게 약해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늦은 시간 커피 수면 방해, 뇌 청소 실패, 기억력 저하. 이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결국 치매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행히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오후 늦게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 습관을 들이세요. 둘째, 커피를 마셨다면 저녁에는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을 통해 몸을 이완시켜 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물이나 따뜻한 차를 마셔서 몸과 뇌를 편안하게 해주세요. 이 작은 실천만으로도 수면의 질은 달라지고 뇌 건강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커피는 즐길 수 있지만 시간을 잘못 선택하면 뇌에 큰 부담을 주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실제 사례와 전문가 경고를 통해 커피 습관이 어떻게 기억력 저하와 뇌 건강 문제로 이어졌는지 현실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실제 사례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삼십 년 넘게 매일 인스턴트 커피를 즐겨 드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후에 또 한 잔, 저녁에도 습관처럼 커피 믹스를 타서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커피를 마시면 기분이 좋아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과 대화할 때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았고 내가 방금 무슨 말을 하려고 했지? 하고 멈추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또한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금방 잊어버리고 약속 시간을 놓치는 경우도 늘었습니다. 가족들은 단순한 노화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매일 반복된 인스턴트 커피 습관이 뇌에 큰 부담을 주고 있었습니다. 커피믹스 속 과당과 프림, 그리고 첨가물은 매일 뇌를 자극했고 결국 기억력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생활 속 불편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마트에 가서 무엇을 사야 하는지 잊어버리고 길을 걷다가 방향을 혼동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가족들은 걱정이 커졌고 결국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진료를 맡은 의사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커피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과당과 첨가물이 들어있는 커피 믹스를 수십 년 동안 매일 마셨다는 점이 큰 문제입니다. 이 경고는 단순한 개인의 의견이 아닙니다. 국내 의학 저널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인스턴트 커피를 장기간 마신 노인 집단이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훨씬 더 빨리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해외 연구 역시 같은 결론을 보여줍니다. 과당과 트랜스 지방이 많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뇌 신경세포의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력 저하가 가속화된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경고합니다. 커피 자체는 적당히 즐길 수 있지만 첨가물이 가득한 커피 믹스를 습관처럼 마시면 뇌 건강은 반드시 영향을 받는다. 여러분, 이 사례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현실입니다. 커피믹스 한 잔쯤 괜찮다고 생각하는 작은 습관이 수십 년 쌓이면 결국 뇌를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커피 습관을 바꾸고 첨가물이 없는 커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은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뇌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올바른 커피 습관을 만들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커피를 무조건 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습관을 조금만 바꾸면 커피를 즐기면서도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하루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어르신이라면 하루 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한 번에 진한 커피를 몰아서 마시는 것보다 아침에 한 잔, 점심에 한 잔 정도로 나누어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시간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늦은 오후나 저녁에 커피를 마시면 밤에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수면이 방해되면 뇌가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잃게 됩니다. 따라서 오후 삼 시 이후에는 커피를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커피의 종류를 바꾸는 것입니다. 인스턴트 커피 대신 첨가물이 없는 블랙 커피를 선택하세요. 프림이나 설탕이 들어간 커피 믹스는 과당과 인공 성분 때문에 뇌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블랙 커피는 첨가물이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뇌에 부담이 적습니다. 만약 카페인이 걱정된다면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디카페인은 카페인의 자극을 줄이면서 커피의 향과 맛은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는 디카페인을 마시면 수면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대체 음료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물을 충분히 마셔서 뇌와 몸에 수분을 공급하세요. 뇌는 수분이 부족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또한 녹차나 보리차 같은 음료도 좋은 대안이 됩니다. 이런 차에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뇌 건강을 돕는 효과도 있습니다. 여러분, 커피를 무조건 멀리하는 것이 해답이 아닙니다. 문제는 잘못된 습관입니다. 하루 섭취량을 줄이고, 시간을 지키고, 종류를 바꾸고, 대체 음료를 활용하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뇌는 훨씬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커피 습관을 바꾼 어르신들의 경우 몇 달 만에 집중력과 기억력이 좋아졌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습관을 바꾸면 뇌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지금까지의 내용을 요약하면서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행동 지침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귀와 뇌를 동시에 지키는 생활 습관을 마지막으로 꼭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커피와 뇌 건강의 숨은 진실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커피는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었습니다. 카페인과 과당 그리고 첨가물이 뇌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둘째, 인스턴트 커피 속 과당과 프림은 혈당을 흔들고 혈관을 손상시켜 뇌세포를 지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셋째, 늦은 시간에 마시는 커피는 수면을 방해해 뇌 청소 기능을 무너뜨리고 기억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결국 문제는 커피 자체가 아니라 잘못된 커피 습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알려드린 뇌 건강 삼 대 원칙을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원칙은 적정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후 어르신이라면 하루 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과 점심에 나누어 마시고 저녁에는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첨가물을 줄이는 것입니다. 프림과 설탕이 가득한 커피믹스 대신 첨가물이 없는 블랙커피나 디카페인을 선택하세요. 프림 대신 우유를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 수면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늦은 시간 커피는 수면을 망칠 수 있으니 오후 삼 시 이후에는 삼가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이야말로 뇌를 회복시키고 젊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커피 습관을 바꾸면 뇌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기억력은 또렷해지고 집중력은 살아나며 하루의 활력이 달라집니다. 커피 습관을 바꾸면 뇌가 젊어진다. 오늘 꼭 기억해야 할 메시지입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여전히 젊어질 수 있고 여전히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커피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뇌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하면서 다음 이야기도 꼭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앞으로의 여정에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됐다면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